명륜 진사갈비에 도착을 했습니다. 야, 도착을 했는데 이게 웨이팅이 있네요. 웨이팅. 와, 이럴지 몰랐네. 좀 일찍 오기 다행이네요. 웨이팅 하고 있는데. 번호표 같은 거 있어요? 번호표. 번호표, 번호표. 야, 이게 사람이 엄청 많네. 이 명륜 진사갈비 리뉴얼한 매장인데 옛날이랑 메뉴도 좀 달라진 것 같아요. 돼지갈비도 있고, 여기 보시면 통삼겹살도 있고 닭갈비도 있고 등갈비도 있고, 아, 셀프바, 셀프바까지 있습니다. 예전이랑 인테리어가 조금 고급스럽게 좀 바뀐 것 같아요. 한번 들어가서 먹어보도록 할게요. 어, 이번엔 더 오세요. 더, 더, 더. 이야, 유 부장님 엄청 잘생겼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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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더 와도 돼, 더 와도 돼. 충분해, 충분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오케이, 오케이.
어, 유 부장님. 어, 운전도 잘하시고. 어, 부장님 내리십시오.
아우, 네.
어, 야구.
줄 서야 돼?
어, 대박이야. 오, 멋있는데?
어, 오늘, 오늘 한 시.
보름, 보름.
아, 보름, 보름, 보름.
아, 야, 이거 명륜 진사갈비 먹어야 되는데. 뷔페인데. 나 아침도 안 먹었는데, 저.
아, 진짜?
어. 어, 오셨습니까? 어?
일찍 오셨습니다.
네. 오늘 야구 이겼습, 이기셨습니까?
졌습니다.
<laughs> 아, 잘했습니다.
안타 한 개밖에 못 쳤습니다. 삼 타수 일 안타 했습니다.
그래서. 포지션은?
이루수 봤습니다.
아, 이거 빨리 먹어야 되는데, 이거.
아웃 세 개 잡았습니다.
웨이, 어, 웨이팅 해야 돼. 야, 여기 리뉴얼하고 사람이 엄청 많아졌다, 그지?
리디어?
리뉴얼, 리뉴얼.
아, 리뉴얼.
새로 바꿔라서, 그지?
리뉴얼. 맞아, 맞아, 맞아. 저, 저런 게 생겼잖아.
어. 그러니까.
저런 게 원래 없었는데.
한번, 한번 가볼까? 소개 좀 해주세요.
잘 몰라요.
몰라요? 어, 이게 샐러드 바. 샐러드 바고 잡채도 있고, 떡볶이도 있고, 와, 튀김도 있네. 빵도 있고. 와, 여기에 보면 생들갈비. 오, 등갈비도 있고, 프렌치 삼겹살도 있고, 와, 닭갈비도 있네요. 아, 이따 껍데기도 한번 먹어봐야겠네. 야, 아주 잘 꾸며놓고 있습니다. 부장님, 오늘 몇, 몇 번 드실 거예요? 몇 개?
다섯 번은 먹어야지.
다섯 번. 아, 첫 번째가 나왔습니다.
야채, 야채 떠와야죠.
아, 야채, 알겠습니다. 가시죠. 가시죠.
아, 자리를 누가, 누가 뺏어가면 어떡해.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자리가 많이 약해.
알았어.
야, 어, 김치. 어, 김치 좋아. 양파도 있고, 어, 파절이도 있네. 파절이도 있고, 콘, 콘 샐러드도 있고, 상추, 여기는 떡, 고추, 마늘 등등이 많이 있습니다. 남기면 환경부담금 오천 원, 오천 원을 받는다고 하네요.
잠깐만, 잠깐만.
부장님, 부장님 이거 언,
아니, 이게, 그게 저게 안, 안 맛이 무섭잖아.
벨 좀 눌러봐.
언제 먹으면 되나요?
아직 안 열었습니다.
아, 가열차게 끓고 있다, 그지?
음.
이야, 역시 유 부장이 고긴 잘 구워.
망원시장 안에 우일학이라고 부침개 파는 집이 있는데, 어, 고추튀김이 그냥 줄을 서.
어, 고추튀김.
다들 그거 사 먹고.
셰프님, 고기 하나 집어가지고 맛있게 한번 먹어주세요.
아, 저 그런 거 잘 못해요.
그럼 집고 그냥 먹는, 먹는 것만. <laughs> 정신없이 먹는 유부장. 아, 이번에는 이게 뭔가요?
삼겹살입니다.
삼겹살. 아, 여기, 여기 삼겹살이 맛있나요?
이거, 이거 보이죠? 신비. 이거.
우와,
콜라물. 에...
대박 대박. 물이 아니고 콜라네. 콜라가 나오네.
아, 뚜껑이 콜라 색깔이잖아.
아, 뚜껑이, 뚜껑이 콜라 색깔. 그리고 이거, 어, 나 이따 껍데기 먹고 싶은데.
먹어, 또 껍데기, 닭갈비,
원래 안 먹어, 알아?
먹어서 먹어서.
초장 찍어 먹으면 맛있지.
야, 껍데기 원래 초장에 찍어 먹는 거야?
응.
콩가루.
아, 콩가루, 콩가루.
콩가루지, 콩가루. 껍데기는.
그 먹방을 사람들이 많이 봐.
먹방? 먹방도 이제 한번 가자.
아, 어, 와, 대박 계란찜.
왜?
사장님, 이거 한번 계란찜이 얼마나 푹신푹신 거리는지 숟가락으로 한번 해주세요.
안 해.
어, 혹시 꼭신이 아니야.
오, 오, 딴 <laughs> 땡땡이.
탱탱해, 탱탱해.
와, 그럼 밀도가 높다는 얘기네.
탱탱해.
와, 양이 많다는 얘기다.
어.
색깔이 보기에는 물을 많이 섞은 것 같은데.
아, 그래요? 그럼 이게 한 계란 한 세 개 들어간 거야? 네 개?
계란 많이 들어갔어.
제가 보기엔 두 개 들어간 것 같습니다.
에이, 두 개는 아니야.
두 개.
물어볼까?
저는 두 개.
한, 계란 내가 볼 땐 최소 세 개 들었다. 최소 세 개.
네.
물어볼까? 야, 이건 뭐예요? 가, 닭갈비야?
닭갈비.
아, 닭갈비를 이제 마무리 하시는 건가요?
네.
많이 드셨습니까?
네, 배부릅니다.
아, 유 부장님, 많이 드셨어요?
저 솔직히, 솔직히 고백할 게 있는데, 고기 별로 안 좋아합니다.
<laughs> 안 좋아해서 열 판?
오케이. 고기 별로 안 좋아해.
유, 유 부장님이 한 네 판 먹은 것 같은데, 이거. 갈비. 아니에요? 몇 판 드셨어요?
두 개, 두 개.
얼마 안 먹었어? 어.
곰마오크 혼자 드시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곰마오크.
돈마호크랑 이거 닭갈비. 너무하네. 야, 마지막 닭갈비가 익고 있어요.
디노, 디노 치약 세트.
오호.
아, 나도 하나 끊어볼게. 아.
어, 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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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시켰어요.
네.
네네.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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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덩치 보고 갖고 왔나 봐.
내가 다 먹는 줄 알아? 짜장면 시키면 나 곱빼기 아닌데 꼭 내 앞에 곱빼기 같잖아. 난 아닌데.
아, 알바생이 웃잖아. 니 곱빼기 얘기하니까. 고기보다 적게 먹어요. <laughs>
물어보지도 않아. 무조건 곱빼기야.
내가, 내가 그랬다니까? 우리 가게 면추가 있잖아.
어.
라면에 면추가야. 그럼 남자랑 여자랑 왔어. 그럼 당연히 남자가 면추가를 먹을 거라 생각을
그렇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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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하잖아. 그래서 면추가를 있는 쪽에다가 남자 쪽에다 손을 들고 이러고 갔어. 그랬더니 아, 면추가 이쪽이신가요? 그랬더니 여자애가 전데요.
<laughs>
사람들 많으니까, 사람들 많으니까.
전데요. 근데 여자들도 은근히 많이 먹더라고.
공깃밥 하나 추가요. 조금 내자는 거야.
아니 근데 진짜 좋아하는 애들은 잘 먹어.
그렇지.
우리 가게 와도 면추가 꼭 해서 먹는 여자애들.
잘 먹으면 좋지.
겉으로는 구하겠지. 치킨 버거. 치킨 버거.
파파이스인가?
치킨 버거에 여기다가
파파이스인가요 이거?
아, 상추, 아, 면 상추 별로.
오, 상추 별로.
고기를 더 얹어야지 중간에.
아니, 빵이 너무 컸어.
배불러.
오,
무조건 두 달은 줄 선다는데.
맛있네요. 맛이 어떻습니까?
별로네.
빵이 맛이 없어.
별로야. 빵이 맛이 없어.